네, 안녕하십니까. 갱스탁입니다. 자, 오늘 자동매매 한번 진행해 볼 텐데, 자, 앞으로는 좀 스윙, 단타뿐만 아니라 스윙도 매매할 수 있게 이렇게 좀 진행을 해볼 계획이고요. 자, 오늘 스윙 조건식을 한번 매수 걸어 보겠습니다. 자, 스윙 조건식 하나 같이 매수 등록해서 매매 진행해 보도록 하겠고요. 그 다음에 단타 조건식도 오늘 1번 조건식이죠. 자, 요거는 이제 조건식 세팅 로드로 해서 불러오면 1번, 2번, 11번 불러와지는데 2번은 안 쓰고 1번하고 11번, 그 다음에 스윙 1번 해서, 자, 오늘 한번 스윙이라는 조건식을 한번 등록을 해봤어요. 자, 삼우엠스란 종목 하나 매수됐네요. 11번 조건식에 지금 걸렸고요. 자, 1번 오르비텍 지금 잡혔고요. 자, 오르비텍 좀 올라가주고 있습니다, 지금. 자, 프로그램 잠깐 껐다가 다시 좀 스윙 조건식을 바꿨는데 요거 업데이트 갱신하기 위해서 한번 잠깐 지금 껐다가 실행시켜 보겠습니다. 자, 오르비텍 다시 좀 빠지고 있고요. 지금 프로그램 잠깐 껐다 켰습니다. 자, 그 이유는 저 스윙 조건식 한번 다시 등록해 보기 위해서 살짝 껐다 켰고요. 오늘 1번, 11번 요렇게 지금 매매한다고 했죠. 자, 서울제약 요거 스윙 조건식입니다. 스윙. 조건식을 지금 수정을 잠깐 했어요. 그래서 일단 한 종목 지금 매수되었습니다. 자, 요 스윙 조건식을 좀 설명을 드리면, 자, 시장가로 50%, 그 다음에 3% 아래 25%, 그 다음에 6% 아래 25%, 요렇게 매수하는 거 지금 목표로 하고 있고요. 자, 에스에너지도 하나 잡혔습니다. 자, 오르비텍 조금 정정할게요. 자, 이렇게 해서 100% 100만원 지금 매수하는 걸로 해서 최대 한 5에서 10일 정도 가져가면서 매매하는 거, 수익 극대화를 좀 시키죠. 자, 예약 매도가 47, 자, 예약 매도가 47, 10, 15입니다. 자, 그래서 스윙은 전량 매도하는 것이 아니고 요거 끌고 가겠죠. 끌고 갈 텐데, 그래서 요거를 이제 빨리 추가해야 될 것 같아요. 빠르면 내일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 자, 보유 종목, 기존 보유 종목을 이게 다음날로 넘어가면 가능 수량이 지금 다시 30주가 되겠죠. 요게 30주 될 텐데, 보유 수량을 일괄적으로 분할 매도할 수 있게, 이제 매수 후 분할 매도 주문이 나가는데, 그거 말고도 이제 장 시작할 때 이렇게 보유 종목들 가능 수량 분할 매도 주문 낼 수 있게 요거 구현할 계획입니다, 지금.
자, 그래서 스윙 종목들 매일매일 요렇게 매도 주문 낼 수 있게 요런 기능 추가할 예정이니까 그것도 좀 기다려 주시고요. 자, 오르비텍을 먼저 좀 정리를 해볼까 지금 생각 중입니다. 오르비텍은 매수한 지 시간이 조금 됐기 때문에 자, 전량 매도 한번 해볼게요. 오르비텍은. 네, 그리고 에스에너지도 지금 뭐 잘 못 가고 있죠. 에스에너지 물량 좀 덜어내겠습니다. 자, 에스에너지 살짝 물량 덜어내고요. 뭐 좀 다시 올리네요. 올라가고 있고 바로 좀 올라가지고 삼우엠스 거의 본전권, 서울제약도 뭐 나쁘지 않죠 지금. 자, 프롬 살짝 껐다 켰고요. 지금 뭐 오늘 분위기는 지금 그냥 그저 그렇습니다. 자, 서울제약은 요거 스윙으로 담은 종목입니다. 자, 삼우엠스가 2% 도달하면서 매도됐죠. 자, 삼우엠스 하나 더 팔렸네요. 자, 그리고 에스에너지가 좀 잘 못 가고 있고요. 자, 삼우엠스가 지금 자, 대성엘텍 요 종목 하나 더 잡혔습니다. 스윙이네요. 자, 삼우엠스 일단 이거 분할 매수 나가 있는 거는 좀 취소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번 시세 줬기 때문에 취소하겠고, 그 다음에 에스에너지죠. 에스에너지 물량을 조금 더 덜어내겠습니다. 자, 그래서 주말 동안에 좀 이제 단타 외에 스윙도 같이 진행을 하려고 좀 연구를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는 조건식을 좀 단타와 스윙 요렇게 같이 등록을 해서 진행할 계획이고요. 좀 더 조건식 연구는 필요해 보이는 상태입니다. 아무튼 너무 단타뿐만 아니고, 자, 스윙 같이 진행하면서 이렇게 연속적인 매매 할 수 있게 연속적인 매매 진행해 보려고 그렇게 계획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자, 50만원 기준으로 매매한다 생각하고, 자, 요거 뭐 1번, 11번 요런 거는 100만원까지 매수할 수 있는데 2배 물량 매수한다 생각하겠습니다. 기본 50만원 단위고요. 지금 자, 50만원 너무 작다고 생각하시는 분도 계시던데, 일단은 목적은 자동매매 프로그램을 소개시켜드리고 요렇게 매매하는 방법이 있다는 거를 지금 많은 분들께 알려드리기 위한 방송이고, 자, 금액을 저도 늘리고 싶은데 사실 뭐 돈이 없습니다. 자, 돈이 뭐 100만원, 뭐 500만원, 5천만원 말씀하시던데 그렇게까지 늘릴 만한 여유는 지금 없는 상태입니다. 자, 그래서 자, 요렇게 매매 진행하면서 스윙 같은 경우는 뭐 매도가 안 되겠죠. 그래서 뭐 실현 손익이나 요런 거 기준으로 이제 해야겠죠. 당일 전 사서 당일 전부 청산하는 그런 개념은 아닙니다.
자, 빅솔론까지 한 종목 해서 오늘 스윙으로 매수할 수 있는 종목들은 지금 다 매수된 것 같아요. 세 종목 정도 매수됐습니다. 자, 에스에너지랑 그 다음에 삼우엠스 청산하겠고요. 자, 이렇게 지금 오늘 단타로 매수한 종목은 전부 청산했고, 요 세 종목은 좀 길게 끌고 갈 만한 종목으로 매수했기 때문에 좀 가지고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 우리로라는 종목이 11번에 잡혔죠? 잡혔고 지금 매수는 안 된 상태고요. 요 아래로 주문이 나가기 때문에 이 종목은 지금 매수 주문이 나가진 않았습니다. 매수 주문은 나갔고 매수가 체결되진 않았죠? 자, 우리로는 취소할게요, 다시. 자, 이제 스윙 종목들을 매매하기 때문에 매매 방송을 장 마감 가까이까지 진행해야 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자, 편집을 좀 많이 해야겠죠. 자, 오늘 같은 경우는 스윙 첫 번째 요거 조건식을 거의 뭐 약간 시초가 베팅 비슷하게 해서 오늘 베팅을 했고요. 자, 앞으로 아까 앞서 설명드렸다시피 조건식 개수를 좀 늘려서 다양하게 매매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한번 진행해 볼 예정입니다. 자, 빅솔론이 지금 팔릴 수 있을 것으로 좀 보입니다. 14,050원에 지금 매도 주문 나가 있는데 4분의 1 물량 요거 팔릴 수 있지 않을까 지금 이렇게 기대해보고 있습니다. 네, 빅솔론 매도 됐네요. 요거 약간 스윙으로 잡은 종목 뭐 당일날 바로 급등해주면 뭐 더 끌고 가진 않겠지만 일단 빅솔론이 일부 4분의 1 정도 매도됐다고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른 종목들도 자, 지금 본전권에서 잘 뭐 머무르고 있고요. 빅솔론이 하나 올라주고 있습니다. 자, 한 종목이 매수됐네요. 11시 23분에 지금 한 종목 대주전자 재료가 11번 조건식에 의해서 매수가 됐고요. 자, 일단은 단타 조건식들은 중지시키겠습니다. 자, 오늘 이제 단타 조건식에서 종목을 그만 잡고 대주전자 재료 마지막에 잡힌 한 종목인데 요것만 좀 지켜볼게요. 자, 분할 매수 나가 있던 거 체결됐습니다. 서울제약. 자, 서울제약은 이제 하락하면서 풀베팅 됐습니다. 자, 100만원 매수 충되었고, 자, 대성엘텍, 빅솔론 좀 수익권에 있죠. 빅솔론은 아까 4% 구간 도달하면서 4분의 1 물량 매도됐어요. 자, 그래서 오늘부터 이제 스윙 매매해서 오버나잇까지 지금 종목들 가져갈 거기 때문에 자, 장 마감까지 지금 방송 계속 진행하고 있는 것이고요. 자, 이렇게 계속 하다 보니까 서울제약도 매수되죠. 서울제약 고점 대비해서 거의 9% 내려왔네요. 지금 많이 내려왔고, 요 종목 이제 보유하면서 한 1, 2주 정도 끌고 가면서 매도할 타이밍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장 막판 대주전자 재료가 좀 올라가 주고 있습니다. 요거 아까 전에 하락했을 때 분할 매수까지 됐으면 좋겠지만 분할 매수 결국 코 앞에서 다시 좀 반등이 나오면서 분할 매수 안 됐고요. 장 막판에 좀 시세 다시 보여주고 있는 상태입니다. 자, 서울제약 같은 경우 좀 많이 빠졌는데 스윙 종목이기 때문에 자, 계속 끌고 가겠고요. 자, 대주전자재료는 여기서 오늘 이제 끊어내겠습니다. 자, 소폭 수익이 났거나 본전권 정도 생각되고, 결국에 오늘 스윙 종목으로 매수한 서울제약이 많이 빠지면서 현재는 이제 손실권이라고 볼 수 있겠고요. 그 종목들 이제 며칠 갖고 가면서 한번 수익 나는지 지켜봐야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매매는 지금 장마감 시간 거의 다 됐기 때문에 요 남은 시간 동안 대성엘텍이나 빅솔론 비롯한 서울제약이 급등하면서 자, 갑자기 팔릴 것 같지는 않고요. 자, 지금 이제 보유하고 있는 물량들 있죠. 물량들 내일 요 기능 추가해서 아마 보여드릴 수 있을 것으로 지금 기대되는데, 자, 신규 매수해서 분할 매도 나가는 것 말고 보유하고 있는 종목도 일괄적으로 위쪽에다가 이렇게 분할 매도 까는 거, 자, 매수가 기준 그리고 현재가 기준 이런 식으로 해서 위쪽에다가 주문 미리 내놓을 수 있는 이런 기능들 보여드릴 계획이니까 곧 지켜봐 주시고요. 자, 장 초반에 말씀드렸다시피 자, 조건 검색식 분석하는 거 일봉 플러스 분봉 요거 짬뽕 이제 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조만간 기존에 분석하던 1분봉 그 단타식 있었죠. 조건식 그거 일봉 위치에 따른 것들 분석해서 조만간 올려드릴 테니까 그것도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래서 이제 오늘부터 이제 오버나잇 스윙 종목들 오버나잇 하면서 이제 앞으로 매매 진행해 볼 텐데, 자, 오늘 단타 종목은 자, 우리로는 매매 안 했고 대주전자재료, 그 다음에 또 뭐 했죠? 삼우엠스, 오르비텍, 에스에너지 요렇게 네 종목 매매한 것 같은데, 요 네 종목들 한번 보고 이제 방송 마치도록 할게요. 한번 보겠습니다. 자, 오늘 6월 26일 자, 월요일이고요. 자, 서울제약하고 대성엘텍, 그 다음에 빅솔론 요렇게 세 종목은 스윙 종목으로 매수했습니다. 자, 서울제약은 하락하면서 전량 100만원어치 매수됐고, 자, 다른 종목들 대성엘텍하고 빅솔론 50만원씩 매수해서 자, 4분의 1 아까 4% 도달하면서 매도됐고요. 나머지 단타로는 오늘 네 종목 매매했는데 재미를 못 봤습니다. 자, 전체적으로 이제 승패를 나누기가 쉽지는 않은 상황인데, 보시면 뭐 3무 1패죠. 3무 1패. 자, 빅솔론 매도한 것까지 일부 분할 매도한 것까지 따져보면 오늘 매도한 물량은 1승 3무 1패고요. 자, 이렇게 좀 보기 힘들겠죠. 빅솔론은 일부만 팔렸으니까 굳이 따지자면 이 정도 되고요. 단타만 빼면 1승 없이 3무 1패 되겠고, 자, 오늘 실현손익 단타 종목은 다 정리됐죠. 자, 전체적으로는 지금 서울제약이 하락한 상태이기 때문에 손실이겠지만 저건 스윙 종목들 실현손익 나중에 반영하겠고, 오늘 실현손익 금액만 보면 한 8,000원 정도 되죠. 그래서 1.6%입니다. 자, 지금 뭐 8,000원 큰 금액 아닙니다. 왜 이렇게 작은 금액으로 매매하냐 하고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자, 차차 검증되고 프로그램 소개시켜드리는데 또 주목적이 있기 때문에 적은 금액으로 진행해보고 있고요. 큰 금액 베팅하는 것보다 저는 이제 좀 다양한 조건식에 의한 많은 종목들 매매하는 것을 좀 목표로 해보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뭐 그렇게 많은 종목 매매하지 않았는데 스윙 조건식도 앞으로 좀 더 추가하고 단타식도 더 검증해서 좀 다양하게 매매할 수 있는 그런 방향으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서울제약 지금 좀 많이 빠져있는 상태라서 손실 나고 있는데, 자, 대성엘텍, 빅솔론 요런 종목들 내일부터 또 한번 가주기를 기대하면서, 자, 오늘 6월 26일 자동매매 프로그램 이용한 매매 방송은 여기까지 하고 마치도록 할게요. 네, 내일 뵙겠습니다.